네, 안녕하세요. 오늘 현장도 여기 동탄입니다. 동탄인데, 자, 한 가지 제가 좀 말씀드릴게요. 타일, 누수가 돼서 주방에다가 타일로 덧방 시공을 하시는데, 덧방 시공을 하지 마세요. 왜 그러냐면 어차피 방수도 안 될 뿐더러 나중에 공사만 더 어려워지고 비용만 더 올라가요. 예, 지금 위에 타일 덧방 돼 있는 건데 이렇게 깨보면 안 붙어 있어요. 안 붙어 있다고. 다 떨어진다고요. 이렇게 다 떨어지고 안에만 물이 들어가 있죠. 그래서 덧방 타일은 시공을 하지 마세요. 이게 더 안 좋아요. 자, 오늘 이틀째인데요. 자, 이렇게 바닥에 하도는 다 발라놨고요. 저희들이 현장에서 이렇게 일을 하다 보면 이게 어려운 순간들이 많아요. 보시면은 여기 밑에 보면은 벽이 다 휘었죠. 이 구멍이 완전히 뻥 뚫려 있어요. 이 손가락이 들어갈 정도로 구멍이 뻥 뚫려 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이러한 것도 확인을 다 하면서 방수를 해야 되고, 벽 쪽으로 한 2, 3cm 위로 방수를 올릴 겁니다. 2, 3cm를 올려야 되기 때문에 신경을 많이 써야 된다는 거죠. 그러니까 이러한 이제 뒤편 수도 계량기 쪽인데 이러한 쪽에도 이렇게 신경을 써야 될 때가 많기 때문에 전문적으로 도와주시는 분들이 없으면은 혼자서 일을 할 수가 없어요. 각자 자기 할 일들이 있기 때문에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중도 지금 시간이 몇 시냐? 9시 29분, 30분 정도 되는데 중도를 이제 하기 시작할 겁니다. 하고 나서 다시 또 촬영을 해 볼게요. 예, 거기 실리콘 좀 해드리면 되고요. 자, 가스 다 했고 작업 다 끝나고, 야, 집기 다 옮겼네. 냉장고 3개, 그리고 화구 4개, 5개, 식기세척기, 싱크대, 와, 많다 많다. 자, 일단은 이제 작업이 이렇게 다 끝났는데요. 현장 아주 깔끔하게 만족을 하시네요. 오늘도 이렇게 공사가 끝납니다.
자, 오늘 현장도 작업이 다 끝났습니다. 굉장히 덥고 힘들고 그래도 일단은 식당 주방에서 누수되는 거를 막아 드리는 게 제 임무이고 책임이니까 그렇게 다 끝났습니다. 예, 고생하셨습니다. 자, 우리 저를 도와주시는 사장님 또 일 끝나시고, 자, 이렇게 저희들이 이제 현장에서 일을 하다 보면은 많은 문제가 있고 또 해야 될 것도 많고 확인해야 될 것도 많은데 무엇보다도 확실하게 방수되게끔 하는 게 가장 큰 일이겠죠. 어쨌든 뭐 저한테 궁금하신 사항이 있거나 뭐 여러 가지 이유라도 저한테 연락을 주세요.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성심성의껏 다 그 상담을 해 드릴게요. 예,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